우리 마음속에는 누구나 깊은 갈망이 하나 자리 잡고 있습니다. 단순히 누군가의 칭찬이나 인정을 받고 싶다라는 것뿐만이 아니라 진짜 내 존재를 받아주는 그러한 품을 원하는 것이죠. 내가 있는 모습 그대로 받아들여지기를 소망하고 또 내가 속해 있는 어떠한 자리를 발견하고 싶다는 그러한 막 간절한 마음을 우리는 누구나 갖고 있습니다. 이렇듯 우리는 누군가와 항상 관계를 가지면서 살아가기도 하고 또 어딘가에 속해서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그렇게 사람들과 부대끼며 살아가다가도 우리는 문득문득 세상에서 이러한 생각을 가질 때가 있습니다. 나는 정말로 이곳에 속한 사람인가? 이곳에서 받아들여진 사람인가? 문득문득 사람들 사이에 있어도 우리 사이에, 우리 마음속에 외로움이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신앙의 자리에서도 우리는 이러한 질문을 할 때가 있어요. 이 질문은 우리를 외롭고 막막하게 만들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는 머리로는 이해하고 또 가슴으로 느끼고 있지만 무언가 하나님께 나아가기에는 하나님과 나 사이에 깊은 골짜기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높은 담벼락이 하나 놓여 있는 것 같은 느낌을 지울 수가 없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다시금 하나님의 품에 온전히 받아들여지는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가족으로 받아들여지는 것이 무엇인지 그 은혜를 다시 한 번 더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그 은혜 안에서만 우리의 갈망은 참된 평안과 기쁨으로 가득 찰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그러한 갈망, 어딘가에 속하고 싶다, 가족이 되고 싶다라는 그러한 갈망을 결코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성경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속 그 깊은 질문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이 어떤 것인지 놀랍도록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계시죠. 오늘 본문에서 에티오피아 내시는 먼 길을 걸어서 예루살렘까지 왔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을 향한 간절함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을 향해 예배를 드리고 싶다. 하나님을 만나고 싶다. 그래서 이십칠 절에 예루살렘까지 예배를 드리러 왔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엔 나와 있지 않지만 아마 에티오피아 내시는 성전에 가긴 했어도 그 성전 안뜰까지 들어가 하나님을 예배하지는 못했을 것입니다. 성전 문턱에서 멈춰서, 멈춰 설 수밖에 없었을 거예요.
왜냐하면 율법에 의하면 이방인은 성전 안에 들어가 하나님을 예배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아마 다시 돌아가는 길에서 스스로에게 이렇게 질문했을지도 몰라요. 내가 이렇게 하나님을 찾아왔는데 나는 하나님께 속하지 못하는 것일까? 하나님의 가족이 되지 못하는 것일까? 이러한 생각을 가졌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 길에서 하나님께서는 그 에티오피아 내시의 마음을 붙잡아 주셨죠. 그리고 만나 주셨습니다. 성령님을 통해 빌립을 보내주셨고, 그리고 빌립은 내시가 읽고 있던 이사야의 말씀을 풀어주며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복음을 전해주었습니다. 그 말씀은 내시의 마음속 질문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이었습니다. 십자가에서 자신의 몸으로서, 자신의 피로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혀있던 담을 무너뜨린 그런 하나님 예수님, 그리고 모든 사람들을 품어주시기 위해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신 그런 예수님의 고통과 고난. 내시는 그리스도의 복음을 들으면서 깨달았을 거예요. 그동안 자신의 마음 한켠에 있었던 어떠한 불안함이 무너졌고 불편함이 무너지고 말았구나. 그리고 이제 나도 하나님의 가족이 되었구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나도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구나 라는 사실을 깨달았을 겁니다. 바울 사도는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선포합니다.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이 말씀은 내시에게 그리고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의 품이 어떤 곳인지를 정확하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담이 무너졌고 또 그 사랑으로 우리를 하나 되게 하신 그러한 은혜의 자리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오늘 우리는 그 은혜의 자리를, 그 은혜를 어떻게 살아낼 수 있을까요? 무엇보다 먼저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 스스로 담을 쌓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는 때때로 나의 연약함이나 내가 세상 속에서 가졌던 실패나 부족함 때문에, 상처 때문에 하나님께 등을 돌릴 때가 많이 있습니다. 언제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손을 뻗어주고 계시고 팔을 벌려주고 계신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나의 연약함 때문에 그 시선 앞에서, 그 손길 앞에서 뒤돌고 등 돌리고 있는 거예요. 하지만 바울 사도는 로마서에서 우리에게 이렇게 고백하고 또 선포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느니라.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끊임없이 사랑하십니다. 그리고 그 사랑은 결코 끊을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우리가 하나님께 등 돌리고 있다 할지라도 그 사랑은 결코 끊어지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 우리는 그러한 사랑 앞에 담대히 서야 합니다.
우리가 세우고 있었던 그 수많은 담벼락들을 넘어서서 다시 하나님의 사랑 앞에 올바로 서야 합니다. 그리고 그 사랑을 거부하지 말고 또 의심하지 말고 우리의 모든 것을 다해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리고 그 은혜는 이제 우리 안에서 누군가의 담을 허무는 그러한 역할로 통로로 쓰임 받게 될 것입니다. 우리 주변에도 아직 하나님과 담을 세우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품에 안긴 우리의 삶이 어떠한 것인지를 보여줄 수 있는 증인된 삶을 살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품은 우리에게 자격을 따지지 않습니다. 우리는 주님의 품 안에서 다른 사람들을 초대할 수 있는 그러한 사람으로까지 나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그것이 오늘 우리가 살아내야 할 복음의 길이고 또 그 길을 걸을 때에 우리의 영혼도 오늘 본문에서 에티오피아 내시가 기쁨에 차서 가던 길을 갔다라고 기록한 것처럼 우리 심령 가운데에 하나님이 주신 평안이 가득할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그 충만한 기쁨이 가득할 것입니다. 여러분, 에티오피아 내시의 기쁨은 단순히 예수님을 알고 세례를 받았다는 것에서 온 기쁨이 아니었습니다. 에티오피아 내시가 느꼈던 그 기쁨은 나도 이제 하나님의 가족이 되었다는 확신에서 오는 그러한 기쁨이었다는 사실입니다. 자신을 막고 있었던 하나님과의 관계가 그 관계의 담벼락이 무너졌다는 사실, 내가 이방인이었기 때문에 하나님께 다가가지 못했다라는 그러한 깊은 골짜기와 높은 담을 무너뜨렸다라는 그 사실에서 에티오피아 내시가 기쁨을 누릴 수 있게 되었던 것이죠. 여러분, 우리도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를 그리스도의 품 안으로 불러주고 계십니다. 우리가 어떠한 모습을 가졌든 어떠한 상처를 가지고 몸부림치고 있든 주님의 사랑은 언제나 우리를 향해 열려있고 주님의 팔은 우리를 향해 활짝 벌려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그 사랑을 받아들이고 또 그 사랑을 우리 품에 품고 또 그 사랑을 우리 주변의 다른 사람들에게 알려주며 증언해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품이 어떠한 것인지 우리의 삶을 통해 보여주는 삶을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그렇게 주님의 품 안에서 기쁨을 누리고 기쁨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도전하고 축복합니다.